거창군 광복회 경남 북부연합지회는 지난 십팔 일 거창읍 문화휴식공간에서 제팔십오 주년 순국선열의 날을 기념하는 추모음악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구인모 거창군수, 이재훈 거창군의회 의장, 보훈단체장과 독립유공자 유가족, 지역 주민 등 약 백여 명이 참석해 애국선열들의 희생정신에 경의를 표했습니다.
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우리 이 자리를 빌어서 그분들에게 다시
행사는 거창경찰서 폴리스밴드와 아랑고고장구 예술단의 활기찬 식전 공연으로 시작해 임부륙 광복회 경남 북부연합지회장의 인사말과 함께 색소폰 연주로 본 공연의 시작을 알렸습니다. 이번 음악회는 다양한 장르와 연령층을 아우르는 여섯 개 팀이 출연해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였습니다.
외국 지사분들이 계시는데 아마 그분들이 또 우리 거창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한편 거창군은 순국선열의 날을 비롯한 다양한 보훈 행사를 통해 애국 선열들의 정신을 기리고 그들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.
아무래도 가장 큰 성과는.